어이구. 네, 안녕하세요. 찐돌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오레오 빙수를 만들 건데요. 여기까지 넣었는데 끊겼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하는 건데요. 이렇게 넣어줍니다. 생모래를. 생모래에 목공프레트 섞은 거고요. 여기서 보면 더 잘 보이나? 이렇게 있고, 이렇게 하신 다음에 좀 눌러줍니다. 손으로. 손으로든 뭘로든 눌러주세요. 평평하게 되게. 이거 손에 묻은 것 좀 떼겠습니다. 좀 느낌이 불쾌해서 물티슈를 제가 준비를 안 해가지고요. 물티슈 있으신 분들은 준비해 주시고요. 이렇게 다 모래소리입니다. 그 다음에 진짜 물티슈를 준비해야겠는데 물티슈 좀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바로 여기 있었네요, 옆에. 근데 없는 줄 알아가지고 일어나 보니까 있어서 일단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제 검은색 물감을 할 건데요.
그 전에 여기다가 한 번 더 흰색을 해줄 겁니다. 검은색 양도 정해야 되긴 했는데요. 흰색 일단 이 정도 하고요. 검은색은 알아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이제 생물에 요만큼밖에 없네요. 요만큼. 큰일이네요. 사러 가기 귀찮아가지고. <laughs> 귀차니즘. 좀 많은 것 같으면 여기서 덜어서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. 여기다가 또 목공풀을 할 겁니다. 검은색은 나중에 만들 거예요. 맨 마지막에. 어이구. 섞어주시고요. 생물에 물에다는 안 섞어봤어요. 갑자기 생각난 건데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섞어보시고요. 왜 이런 생각이 나왔는지는 저도 모르겠네요. 가루쿠억이 갑자기 생각이 나서 이 그릇 더러워지면 버리셔도 돼요. 좀 엄청 더러워지면. 이렇게 생물에 완성되었고요. 이제 여기다 까만색으로 할 건데요. 일단은 이거를 닦아줍니다. 이걸로 할 거기 때문에 제가 두 개 준비하라고 했잖아요. 여러분들은 두 개 준비하셔서 따로따로 하셔도 되고요. 저도 따로따로 하셔도 되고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닦아서 하셔도 되는데 저는 원래 준비를 했거든요. 옆에. 근데 별로 그렇게 물티슈가 생겨나가지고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자, 이따가 목공풀 짜주세요. 이렇게 짜주신 다음에 이거 묻었다. 이걸 이렇게 흘려 보내주면 검은색도 같이 떨어지겠죠? 뭐 안 떨어지면 이렇게 검은색 보이시죠? 검은색. 요즘 제 친구들이 뭐라 해야 되지? 뭐 말할지 까먹었어요. 아, 많이 놀러 가자고 해가지고 하신 다음에 그래가지고 이번 주 토요일에도 놀기로 했는데 애들이 되게 많아서 재밌을 것 같아요. 시끌벅적. 아이고. 검은색. 이렇게 초점이 잘 안 맞죠? 그래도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. 아, 이건 어떻게 하는 건가 보다 하고 그냥 눈으로 보셔도 알겠죠? 이렇게 화질 안 좋아도. 제가 라면을 먹었는데 또 배가 고프네요. 요즘 키가 많이 크고 있는 것 같아요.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찌고 있어요. 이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? 근데 막 살이 낸다. 키가 별로 안 크신다 하신 분들은 좀 음식 조절해야 될 것 같아요. 여성분들은. 성장기 때는. 이렇게 했는데 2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